기사님, 혹시 택시 운전하시는 분 중에 김사복 씨라고 아세요?
네.
아세요?
응?
김사복 씨요?
네.
받으셨어요? 택시 운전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오일팔 나기 전부터 택시 운전을 했거든요.
서울의 한 택시기사가 독일 기자를 데리고 와서 촬영을 할 수 있었는데 네, 근데 그 택시기사분을 지금 못 찾고 있어요.
그랬어요.
그럼 그 당시부터 운영하고 있던 기사식당이 지금
저로 가면은 뭐라고 대충 아시는 분도 다 있을 거예요.
네.
그 당시에 영업했다고?
오일팔 당시에 식당.
그러니까 제가 주인이 지금 수영장 수영하러 갔어.
아, 주인이요?
안 나왔어? 응. 그러면 우리 거길 갈래? 일단.
잠시만요.
뒤에 가.
어? 오일팔.
성함은 들어가는데요. 네. 네. 정확히는.
김사복이라는 사람이 몇 명 있나 막 검색하는 거는 그 법에 걸리잖아요. 그죠?
검색?
네.
왜 걸려?
아,
가면 같은데 이게.
네.
음, 그렇게 추정을
가면 입으면 이게 대안이 없어요.
여기 그 기념문화센터 있죠?
네.
그쪽에서 물어보시면 돼요.
아, 거기 가까운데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혹시 김사복 씨, 김사복 씨 아시나요?
아니요?
택시운전사 김사복 씨 모르세요?
네.
기사분 연결해 주실 만한 분 있으면
혹시 김사복 씨를 아시지는 않죠?
네.
그냥 이야기
모르죠.
네. 아.
택시 운전하셨던 분이나 버스 운전하셨던 분에 대해서 뭐
그분들은 정확히 저희들이 파악을 했네요.
아.
감사합니다.
어떡하죠? 도움을 못 드려서.
아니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몰라요. 독일 기자들은 보지도 못했고 택시 운전을 했어도 이게 얼굴만 이름으로는 잘 평인이 안 돼요. 한 이십 년이나 무슨 택시 운전을 보였지. 태고 도망가고 도망가면 못 잡잖아 군인들이. 그렇게 해갖고 많이 피신을 시켰지. 시민들이 많이 구타를 당하고 그 말 들을 때에 이게 이렇게 고가 서벌게 머리가.
어느 부모든 어느 아주머니든 어느 애기든지 피 닦아주지 안 겠어? 주먹받고 해다 주고 물도 떠서 주고 광주 시민이 다 그런. 지금 늙었어도 택시 운전하려면 들어갈 수 있지. 못 가면 사람 여러 올리지 안 겠어? 나 내 소개가 저 택시 운전사를 했어요. 그밖에 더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저희가 그 민병렬 씨랑 박인천 씨를 거기 가면은 이렇게 성함이 써 있어서 찾아뵐 수 있는 건가요? 네네네.
아, 택시 운전하시는 김사복 씨 모르세요?
아, 몰라요.
감사합니다. 위에 올라가 계신가요?
시장에 가서 통보를 하고 온데 뭐 왜 안 돼? 아이고.
좋아.
실시다.
김사복 씨? 좀 생소한 이름인데. 참호가지, 참호. 살아도 너는 불구를 만들겠다. 그러고 장그라 뒤축으로 이렇게 찍고 간 거야. 그럼 차도 다 깨져버렸지. 그걸 보면은 어떻게 사람으로서 그냥 못 가고 지나갈 수가 없어. 피가 거꾸로 솟는 거야. 서로 한마음이야. 누가 다쳤으면 너나 할 것 없이 옷을 찢어가지고 저 감싸가지고 병원으로 데리고 와서 치료해주고, 술집 접대부들 아가씨들도 그 사람들도 나와가지고 울면서 그, 그 관을 가지고 꼬매주고, 남이지만 우리는 그렇게 뭉쳤었거든. 빵빵 그러면서 밀고 나가니까 차들이 자연적으로 합류가 된 거야. 시민들이 옆에서 걸어가면서 같이 구호를 외치면서 라이트 켜고 경적 울리면서 가니까 시민들이 이제 용기를 받지. 진짜 힘 받았지. 김사복 씨 그런 분들이 지금이라도 이렇게 전 국민한테 알려주는 게 너무 고맙고 어, 감사하지.
지금은 몸은 괜찮으세요?
안 좋지. 진짜 나이는 들어가니까 다친 후유증이 더 나오지.
삼십칠 년이나 됐는데
이념이나 그런 건 필요가 없잖아. 친구가 죽어간 사람도 있고 내 옆에 다친 사람도 있고.
한 사십 년 정도 광주에서 택시 운전한 사람을 만나면 되죠. 어, 개인 택시 조합 가서 뭐.
아, 그래요?
말만 들었으니 보도 못했으니까 서로 못 찾고. 봤어, 영화?
네, 봤어요. 다 보고 왔어요.
다 똑같아. 그런 역할을 했었어. 학생을 환자로 위장시켜가지고 화순까지 도피시켰어.
음, 아, 네,
맞고 쫓기고 그러잖아. 그러면 문 열고 있다가 피신 오면 바로 태워가지고 이제 다친 사람들은 병원으로, 그러면서 안 다친 사람들은 그 가까운 안전지대로.
음, 빨리 가자. 음,
지금 우리가 볼 때 뭐 정치나 뭐 민주화 같은 그런 거 모르고 부모 형제 그냥 맞으니까 피가 끓어보니까 광주역에 가가지고 손님 기다리면 기사들 내가 모았다고 이렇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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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우리가 이런 것만 있을 것이냐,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나선 것이 이제 오일팔도 만들어지고 김사복 그 양반이 독일에만 벗어날 수 있다.
음.
그런 기대를 좀 요만큼 갖지.
다시 칠십.